자, 아까 이제 음 제가 이제 안 됐을 때, 이제 PuTTY에서 접속이 안 됐을 때 이제 체크해야 될 포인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그러니까 둘둘둘 삼으로 이제 요 위에 있는 어떤 상황을 내가 정확하게 다 인지한 상태에서 전부 다 했습니다. 근데도 만약에 안 들어가진다 그러면은 일단 요거를 안 켰다고 생각을 하겠습니다. 지정을 했을 때, 자, 여기서 어 이제 둘둘둘 삼이 안 됐을 때예요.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바꾸라고 했잖아요. 포트 번호를 둘둘 삼으로. 반드시 확인, 확인을 눌러 주셔야 되고요. 당연히 여기서 똑같이 들어가면은 안 된단 말이에요, 지금. 그쵸? 어, 안 되죠, 지금. 그쵸? 어, 네트워크 에러. 그죠? 그때는 왜 안 되는 거냐면은, 자, 여기를 로드를 한번 해보면은 포트가 둘둘둘 둘이에요. 열을, 여기를 둘둘 삼으로 바꿔줘야 돼요. 왜냐면 우리가 바꿔놨잖아. 그래서 여기로 들어가야만 이 포트로 접속을 해야 돼, 해야 되만, 되, 뭐야, 해야만 우리가 이쪽, 우리가 들어가고자 하는 이쪽으로 들어갈 수가 있, 있기 때문에 이것도 바꿔줘야 돼요. 그래서 이것도 바꾼 상태에서 그냥 세이브를 눌러주시면 돼요. 뭐 지금은 뭐 바꿔놨으니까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어, 똑같이 뭐 알러, 알러창이 하나 뜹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이거 눌러주면은 비밀번호 입력하는 창이 나옵니다. 이렇게 나와요. <clears throat> 그래서 다시 한번 PuTTY, 그래서 둘둘 삼, 그래서 여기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근데 이제 음, <clears throat> 이제 사실 그럴 일은 거의 없겠지만은 어, 이 컴퓨터를 한번 꺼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컴퓨터를 끈다라고 하는 거는, 자, 얘를 끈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잘 보세요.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컴퓨터를 끄는 명령어 shutdown now 여기 있습니다. 자, 얘는 여기서는 복사 붙여넣기가 안 되거든요. 여기선 돼요. 그래서 컨트롤 C 눌러서 그래서 Shift Insert 누르고 엔터. 그러면은 연결이 끊겼죠. 그리고 어때요? 여기도 꺼졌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그럼 얘는 당연히 inactive 상태가 되는 거죠, 현재. 그래서 어, 다시 한번 시작을 누르고 <clears throat> 요 컴퓨터가 올라올 때까지 조금 기다리겠습니다.
그럼 올라왔죠. 여기서 로그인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여기서 이 컴퓨터는 켜져 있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restart session에서 코리아 일이삼일 하면은 잘 들어와진단 말이에요, 지금. 그쵸? 음. 근데 이거는 보니까 지금 <clears throat> 어, 그러니까 우리가 좀 전에 shutdown now를 통해서 컴퓨터를 껐는데 어, 만약에 랜카드를 랜카드가 자동으로 올라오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어, 이제 사실 우리가 전화를 해야겠죠. 서버 컴퓨터를 켜달라고. 근데 우리는 <clears throat> 뭐 사실 그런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한 번 더 그냥 테스트를 해본 거고. 그래서 PuTTY를 끈 게 아니고 여기서 이 PuTTY를 좀 뭐야 끈 게 아니고 얘를 끈 거예요. 이 컴퓨터를 끈 겁니다. <clears throat> 자, 근데 어, 이제 이 컴퓨터가 이 컴퓨터가 음, 껐다 켜지면은 이제 만약에 랜카드가 안 켜져 있다라는 가정하에 생각을 해보면은 얘가 안 켜지겠죠. 접속이 안 되겠죠. 랜카드가 뭐라고 했어요? 인터넷이 되게 해주는 그냥 카드라고 생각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음. 자, <clears throat> 어, 자, 만약에 우리가 요 PuTTY로 접속이 진짜 안 된다. 그러면은 당장에 이제 그 이 서버 컴퓨터가 있는 곳에 직접 가서 로그인을 해서 어, 연결을 해야 되는데, 자, 아까 전에 안 됐을 때의 문제가 어, 서버 내부, 그 다음에 외부 문제였어요. 일단 내 접속 주소가 문제가 없다는 가정하에 이 두 개를 보셔야 돼요. 사실 만약에 안 된다라고 하면은, 이 접속이 PuTTY가 안 된다라고 하면은 어, 알아내기가 쉬워요. 우리가 컴퓨터를 껐다가 다시 켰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게 다시 초기화가 됐나? 뭐 이렇게 뭐 생각을 좀 해야 됐었어요. 음. 매번 이렇게 꺼지면은 어, 이제 계속해서 켜줘야 되나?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만약에 안, 안 됐을 때 랜카드를 다시 올려 뭐야 IP link set 이엔피 공일쓰리에서 랜카드를 올려주고 했던 이 작업이 어, <clears throat> 직접 이 컴퓨터로 들어가서 켰다라는 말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렇게 하면 안 되겠죠. 음. <clears throat> 그래서 이 컴퓨터가 꺼져도 랜카드가 자동으로 부팅 시에 올라올 수 있게끔 만들어줘야 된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그거를 이제 해야 되는데 어.
어, 그래서 IP 하면은 글씨가 좀 크네. 음. 아이피에이디디알하고 어, 이 해당 랜카드 있죠. 요 요거에 관련된 설정 파일이 어디 있을 거라는 거죠. 어. 요거에 대한 게 과연 어디 있을까요? 요거에 대한 게 어딘가에 있습니다. 어딘가에. 자, 일단은 요거 하기 전에 어, 어, 이걸 먹나? 잠깐만 해볼게요. 그럼 일단 요거를 하기 전에 설치를 한번 해보죠. 음. 자, 일단 빔이라는 걸 설치하겠습니다. 어. sudo를 굳이 안 해도 되는데 dnf install 음, dnf. 그 다음에 이거 좀 설치를 하고 제가 같이 한번 해볼게요. 그다음에 dnf install 자, 어. 자, 일단 이거 하기 전에 우리가 지금 뭐 한 거냐면은 <clears throat> 음, 그러니까 이 아이피에이디디알하고 어, 이게 이제 우리의 랜카드 이름이라고 했어요. 그쵸? 어, 이 랜카드에 대한 랜카드에 대한 설정 파일이 어딘가에 있겠어요. 있어요. 그래서 이 그거를 검색을 하려고 하는 건데, 자, 모든 파일과 모든 디렉토리 중에서 랜카드를 포함하는, 예를 들면은 뭐 예를 들어서 그냥 뭐 이엠피 공에스쓰리에 뭐 config 뭐 이런 타입이 있다라고 하면은 의심스럽다. 왜? 이거는 뭐에 관한 설정 파일 것이, 파일일 것이다? 이엠피 공에스쓰리 랜카드에 대한 설정 파일일 것이다. 자, 이런 거를 대상으로 어, 이런 거를 이제 전체 파일 대상으로 한 방에 찾아주는 명령어가 있습니다. 그게 자, locate입니다. 자, <clears throat> 자, 이 프로그램을 이란 이 프로그램을 설치를 해야 되는데, 자, 이제 디엔에프라는 이제 명령어가 있어요. 디엔에프라는 게 있는데 DNF 하시고 install, 그 다음에 프로그램명. 다시 한번. 자, 리눅스에서도 이제 그 포토샵, 예를 들어서 포토샵이라고 하겠습니다. 실제로 포토샵을 까는 건 아니지만은 포토샵이라는 걸 깔 때는 DNF install 포토샵. 어. 그래서 이 디엔에프가 뭐냐면 프로그램 석- 설치 삭제를 도와주는 그냥 매니저라고 보시면 됩니다. 패치, 패키지 매니저. 어. 자, 아무튼 어. 요걸로 이제 프로그램을 쉽게 설치를 할 수가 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일단 뭘 설치하냐면은 어, DNF install mlocate, 아니, 이거 뭐 하기 전에 DNF install vim이라는 걸 설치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 나오면 어, 그냥 Y만 다 누르시면 돼요. Y. 그 다음에 요 vim 설치했으면은 DNF 어, install mlocate 설치하시면 돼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를 한번 설치해 보세요. 자, 이걸 까는데 이제 어, 안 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안 되는 분들. 그러면은 뭐다? 랜카드가 안 켜져 있으면 불가능한 거다. 사실 근데 요 PuTTY를 접속했다라고 하는 건 랜카드가 어, 켜져 있다라는 거니까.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얘를 제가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이제 이미 설치가 되어 있죠, 그죠? 이미 설치가 되어 있다라고 나오죠, 그죠? 어, 지금 그러면은 디엔에프로 설치를 한 거예요. 한 번 더 이 명령어를 쳤을 때 잘 나오면 성공.
자, 여기까지 다 되면은 어차피 여기 강의장 나온 분들은 제가 확인을 하면 되니까, 자, 비대면 분들은 채팅으로 그냥 설치 다 했으면은 다 됐습니다 라고 어, 채팅만 한번 쳐주세요. <clears throat> 자, 어, 일단 안 되면 좀 이따가 어, 어차피 한 번에 다시 해야 되니까 했으면 되고. 자, 이제 뭐 랜카드에 대한 설정을 할 건데, 뭐 지금 뭐 안 해도 될 것 같기도 한데 일단은 한번 해보죠. 어, 여기서 <clears throat> locate 이엠피 공일쓰리를 쳤는데 만약에 이제 안 나온다 그러면은 sudo update db라고 한번 쳐주세요. 자, locate 이엠피 공일쓰리 안 되면은 sudo update db 이거 한번 치시면 돼요. 그러면은 뭐 자, 요 둘 중에 요 둘 중에 어떤 파일이 굉장히 의심스럽다고 생각되는 게 있나요, 이거? 두 개가 나오죠, 지금 검색된 거 중에. 이게 약간 헷갈릴 수는 있는데 그 이티씨로 시작을 하잖아요, 지금 etc. 자, 이티씨라고 시작하면은 보통 설정 파일이 모여져 있는 곳이에요. 음. <clears throat> 얘가 랜카드에 대한 설정 파일일 것이다. 어, 그래서 어, 안에 무슨 내용이 있는지 보려고 하면은 cat을 통해서 보면 돼요. cat. 그러면 아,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구나, 요 안에는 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어. 자, 다시 한번. 자, locate 치고요. 요 위에 있는 이 경로를 보면 이티씨라고 되어 있죠. 보통 이티씨라고 되어 있는 게 설정 파일에 관련된 것이, 것이다. 근데 얘가 안 나와. locate 이엠피 공일쓰리라면은. 근데 그때는 sudo update 디비를 한번 해주세요. 원래 안 나오는 게 정상이에요, 처음에는. 이거 하시고 cat을 통해서 자, 해보겠습니다. 이제 여기에 이제 설정 파일이 있을 것이다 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얘를 복사를, 아니, 복사를 control insert를 하고요. 그 다음에 vim을 통해서 이제 들어갑니다. vim을 통해서. 그 다음에 어, 여기서 어, 이제 <clears throat> 자동으로 이제 네트워크가 연결이 돼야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거 하려면은 auto 어, connect true라고 하시면 돼요. true.
자, 그 다음에 이에스씨하고 더블유큐에서 나오면 돼요. 뭐 연결이 잘 되었는지 보려면은 어, 어 어디서 systemctl이 안 먹네. 설치를 해야 되는 거네. 어, 이렇게 하면은 어, 자동으로 연결이 된 겁니다. 아, 잠깐만, 이게 안 먹으면은 자, 이것도 하나 설치하겠습니다. 시스, 어, 디엔에프 sudo는 안 붙여도 돼- 안 붙여도 돼요. sudo. start가 아니고 status. 어, status 하면은 현재 이렇게 나오죠. active 상태, 그죠? 이렇게 되어 있어야지 어, 잘 된 거고요. 이게 restart. 그러니까 restart를 해, 해줘야만 우리가 좀 전에 이제 어, 어, 요 이티씨의 네트워크 매니저의 이제 설정, 요걸 설정했잖아요. 이엔피 공일삼. 그래서 요거를 확인하려면은 아, 요거 설정을 적용시키려면은 어, restart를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 이렇게 restart까지 한번 해줘야지 설정이 적용이 된 거예요. 그 다음에 뭐 이제 상태 보면은 이제 연결 어, 연결 중이라고 떠 있죠. active 상태 실행 중이다. 그죠? 어.
음, 그다음에 dim 하시고 요거 했죠. 요거 넣고 그다음에 connect 이렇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음, 이렇게 <clears throat> 이렇게까지 해야 어, 적용이 잘 됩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어, 이제 자, 여기에서 이제 stop이라고 하면은 끈다고요. start는 킨다. restart는 다시 켠다. 어, 이렇게까지 하면은 어, 반영이 잘 됐다. 자, 그래서 요 상태 있죠. 현재 요 상태. 자, 요 상태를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찍기 눌러서 뭐라고 찍을까? 어, 뭐라고 찍어주지? 어, EMP 삼 어, 네트워크 매니저 수동 으로 설정. 그 다음에 auto connect true 이렇게. 자, 이겁니다. 안 보이시면은 이거 참 이거도 안 보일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저는 찍어두고 올려드릴게요. 자, 스냅샷. 자, 이렇게 올려요. 아니구나. 여기서 EMP 어, 이렇게 했습니다. 스냅샷 이름을. 그 다음에 요 스냅샷 안쪽에 내용이 뭐가 있었어요? DNF 통해서 vim, 뭐, vim이랑 또 뭐 설치했죠? mlocate. 그쵸? 이거 두 개 설치한 겁니다, 지금. 어. 이거 두 개. <clears throat> 자, 요거는 제가 정리해서 한번 올려드리겠습니다, 이거는. 자, 일단 어, 두 번째 시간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